안녕하세요, 현치님들, 현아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주제는 답장이 없는 그 사람 답을 해올까 라는 부분 한번 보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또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연락이 없어서 그걸 기다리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조금 더 마음적으로 해소가 될 수 있는 그런 리딩 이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장이 없는 그 사람 연락해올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우선 5가지의 선택지 중에서 하나의 선택지를 선택하시기 전에 그 사람을 떠올려 보시고 그 사람이 답을 해올까 생각해 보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현치님들이 선택하신 선택지에 아래 나오는 번호의 리딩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우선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일반분들은 원하는 답을 들을 거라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원하는 답을 들을 거라 라는 느낌은 답이 오기도 하지만 그 대답 자체가 또 원하는 대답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원하는 대답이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또 연락을 하고 메시지를 남겼을 때 좀 이런 답이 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런 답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교황이라는 카드고요. 이게 또 해결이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소통이 되고 해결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 주고받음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좀 뭐 대화를 좀 싸울 것 없이 잘 풀어나간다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환 카드는 서로가 정답을 찾게 되고 서로가 얘기를 하게 되고 소통하게 되고 풀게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고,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태양이라는 카드입니다. 태양 카드는 뭔가 이것도 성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도 뭐 답장이 없는 그 사람이긴 하지만 빠른 시일에 답장이 오지 않을까, 또 이런 시기를 또 중요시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머지않았다, 좀 빠르게 온다, 오늘 올 수도 있다, 이 타로를 보는 뭐 저녁에, 밤에, 혹은 뭐 그 당일에 올 수도 있다라고까지도 보이는 부분들의 카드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멀리 있다, 좀 더 기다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는 않는 카드들이다 보니까 뭐 답이 좀 빠른 시일에 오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게 되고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또 Page Wands죠. 이게 이제 그 사람의 마음이라고 보더라도 집착입니다. 그 사람도 아직 여러분들을 놓진 않았다. 이런 이제 연락을 기다리면서 답을 기다리면서 아, 그 사람이 나를 차단했지 않을까요? 그 사람도 뭐 아예 마음적으로 저를 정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런 카드를 보면 정리했다라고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만큼 답이 없는 그 사람, 뭐 답을 해올까? 답장이 올까? 답은 올 거라고 보이고, 그리고 그 답이라는 것 자체의 내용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런 느낌으로 많이 보입니다. 뭐 내용에 있어서 조금은 이렇게 카드를 보고 예상을 해본다라면 뭔가 우리가 새로운 출발을 해보자 이런 느낌이 좀 강할 것 같습니다. 새롭게 시작해보자, 우리 뭐 서로 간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뭐 좀 더 미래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또 서로가 좀 서로 이렇게 당겨주고 밀어주고 또 가르쳐주고 배울 게 있고 그런 관계를 좀 만들어 가보자 라는 내용으로 좀 연락이 오지 않을까. 그리고 또 뭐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서로가 좀 이렇게 맞춰가보자라는 그런 내용으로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이런 세 장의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장이 없기는 해도 그 사람이 답을 좀 빨리 해올 거라는 느낌인데요. 간단히 또 추가적인 카드 뽑아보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확실하게도 좀 미래를 생각한다 이렇게 나오는 카드가 있고요. 과거에 대한 아픔이 조금은 남아있다라고도 보입니다. 새 출발을 하기는 하지만 서로 간에 섭섭한 마음들은 어쩔 수 없을 것 같다 라는 느낌인데 기회가 남아있다라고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오늘 주제가 되는 답장 없는 그 사람 답을 해올까라는 부분에서도 그 사람이 뭐 한 세네 번의 연락, 뭐 답이 없어요. 제가 한 세네 번 연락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뭐 답장이 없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올 답이 아직 두 개 남았다.
뭐 두 번의 답장이 돌아올 거다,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이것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더 연락을 해봐라 이런 말씀을 드리지는 않아요. 이미 여러분들이 연락을 했다라는 전제하에 오늘 보는 부분인 것만큼 이미 연락을 했다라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그 사람도 조금 느낀 점이 있을 것이고 어느 정도의 답장을 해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우리가 좀 과거에 아팠던 힘들었던 그런 것들은 그대로 좀 잘 흘려보내는 부분이 되겠죠. 지나간 것들은 지나간 대로 과거에 묻고 잘 보내자. 그리고 우리는 남은 것들을 좀 생각하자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만큼 두 사람의 관계는 새롭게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느낌으로 보이는 것 같고요. 그런 관계적인 부분뿐 아니라 오늘 주제대로도 답장이 없는 그 사람 답을 해올까? 제가 볼 때는 답을 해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그 내용상으로도 우리가 좀 잘 풀어나가보자, 미래적으로 좀 생각하자, 과거는 과거에 묻자, 이런 느낌들이 확실하게 많이 보이는 것 같고, 우리가 또 새 출발해보자, 서로가 서로에게 또 잘 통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느껴지기도 하고요. 서로가 또 서로에게 또 배울 점들이 있는 이 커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답장 없는 그 사람, 그 사람도 역시나 느끼는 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결국에는 답을 해올 것이다 라는 말씀, 그리고 빠른 시일이 될 거라, 이렇게 또 설명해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또 카드를 보니까 전체적으로 그 사람은 연락을 해오긴 하겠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절제라는 카드가 있어요. 이 절제라는 카드는 연락적으로는 좋은 의미가 됩니다. 연락이 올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시간이 걸리는 부분인데, 다음에 나오는 카드인 이런 이제 나이트 펜타클이라는 카드 역시도 이제 좀 시간이 걸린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사람은 마음은 있어요. 연락하고 답장할 마음은 있다. 근데 좀 질질 끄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 사람이 조금 소심하거나 소극적이거나 확 질러버리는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린다라는 느낌인데 마음은 있으니 답은 올 거라 보입니다. 이런 이제 절제 카드 안에서도 조심스럽게 이 사람은 또 한 번의 실패를 하고 싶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뭐 다시금 만나더라도 똑같은 그냥 뭐 헤어지고 만나고 이런 반복을 하고 싶어 하는 느낌은 없습니다. 뭐 당연히 또 그런 걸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어디 있겠냐마는 확실하게도 헤어지고 만나고 그런 것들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지 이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심스럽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Five Wands라는 카드입니다. Five Wands라는 것은 성향적으로의 다름입니다. 그래서 좀 서로가 생각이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연애를 하는 것에 있어서. 그래서 뭐 싸우게 됐고 이렇게 헤어지게 된 원인도 뭐 어떻게 보면 서로 간에 좀 다름이 느껴지기 때문일 수도 있겠죠. 아, 이런 부분이 안 맞구나, 저런 부분이 안 맞구나. 또 그러다 보니까 싸우게 되었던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인지 이 사람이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것 같고 답이 없는 것도 그런 이유가 될 것 같은데 결국 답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답은 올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 답장이 오기는 하겠지만 그게 좀 시간은 걸릴 것 같다. 좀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고요. 뭐 이 사람의 연락을 좀 이끌어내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속 연락을 하고 압박을 한다라고 해서 이 사람이 답장을 하거나 연락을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오히려 회피형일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 사람에게 시간을 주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 시간을 줘야 돌아오는 답장이 있다. 여러분들도 너무 압박을 하지 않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제 또 답이 있다라면 이제 돌아오는 답이 이제 있을 거라고는 했잖아요. 그래서 돌아오는 답이 있다라면 그 내용은 어떤 것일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답과 연락 자체가 좀 애매한 답장, 연락 이런 거일 수도 있다. 이 사람도 뭐 여러분들도 이미 예상을 하셨겠지만 뭐 확실하게 말을 하지 않다 보니까 자기의 마음에 어쩌고 저쩌고 좀 이렇게 좀 구구절절하는 그런 연락이나 답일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해서 뭐 너에 대한 뭐 마음이 없다 이런 뭐 단절의 의미로서 연락이 오진 않을 것 같고요. 내가 좀 마음은 있는데 생각은 있는데 좀 이런저런 게 두렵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좀 이런 느낌으로의 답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또 카드를 추가적으로 뽑아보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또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카드의 운적으로는 좋습니다. 근데 또 다 앉아있는 카드들이죠. 이동적으로 역동적인 카드가 나오지 않은 2번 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역동적인 건 이제 그나마 절제라는 카드밖에 없고, 이런 황제 카드, 교환 카드는 멈춰있는 그 자리에 있는 카드입니다. 그런데 연락은 한다, 연락은 해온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뭐 답은 확실하게 올 것 같은데 그게 조금은 느리다. 느린 답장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황제라는 카드를 보면 결국에는 이 기다림이 좀 다사다난하고 어렵더라도 얻어지는 결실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과 그 사람 또 관계적으로는 앞으로 좀 나아질 부분들이 확실하게 있는데 이런 좀 헤어짐, 이별, 이런 또 재회, 답을 기다리는 이 답답한 시간들이 늘 좀 나중에 보상으로는 따릅니다. 좋은 보상으로는 따를 수 있는데 늘 그런 시련이 있는 게 조금 힘든 부분들이지 않을까. 우리의 연애는 왜 항상 이렇게 좀 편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그런 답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답장은 올 것 같은데 그 사이에 항상 고난이 있다라는 느낌이고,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기다림이 고난이라고 한다면 확실하게도 답이 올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나오는 교황이라는 카드도 대화를 하게 되고 답을 찾게 되고 서로가 소통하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만큼 서로가 이제 좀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답이 올 것 같고 그 답이 또 뭐 답장이 또 기점이 되어서 우리가 또 관계를 형성해갈 수 있다라고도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또 재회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으로도 보이기는 하지만 이 사람에게서의 좀 돌아오는 답을 기다리는 게 참 이게 애가 탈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세 장의 또 카드를 보니까 뭐 답은 올 것 같은데 그 답의 내용이 그렇게 또 좋은 내용은 아닐 수 있겠다. 좀 이런 우려가 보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카드는 킹 펜타클이라는 카드고요. 이 사람은 좀 속내를 잘 내비치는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 이 사람 입장에서는 꼭 자기에게 이득이 되지 않으면 굳이 또 움직이지 않을 사람이라고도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뭔가 적극적으로 연락을 할 사람, 이런 느낌으로 보이진 않기도 하고, 다만 이제 이게 감정적인 카드인 나이트 소드가 나와서 답은 올 것 같아요. 적극적이지는 않고 좀 감정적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이런 적극적인 것보다는 감정적이다 보니까 좀 뭔가 화가 아직 안 풀린 상태에서 연락이나 답이 올 수도 있는, 뭐 좀 여러분들에게 또 잘못을 캐묻는 그런 사람일 수도 있겠다. 그런 연락이 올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연락은 오는데 그 내용이 그렇게 또 좋은 느낌은 아니다 라고 보이는 느낌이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퀸 소드라는 카드죠. 이 퀸 소드라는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그 답을 받았을 때 마음적으로 좀 편치 않다라는 느낌으로 보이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또 연락을 계속 했을 때도 결국에는 이 사람과 잘 될 거라는 생각이 잘 들지 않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마음적으로 뭔가 통하는 게 강하진 않다, 이렇게 보이는 느낌이고요. 이 상대방이 일단은 조금 이기적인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마음을 자기는 내비치지 않으면서 여러분들 마음을 파악하려고 하고, 또 여러분들이 또 자기에게 매달리며 그런 걸 또 이용하려고 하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가스라이팅 이런 것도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또 아니라고 하실 수도 있겠고, 저도 물론 뭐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제너럴 리딩이기도 하고 불특정 다수를 위한 리딩이기도 하고 그냥 타로 카드로만 보는 부분이니까 제가 정확하고 제가 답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가스라이팅 느낌이 있으니 여러분들 좀 한번 살펴봐도 좋다. 좀 이 사람과 연락 또 혹은 답을 받음으로 무조건 이 관계를 만들어 가보려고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저는 좀 이런 말씀 정도로만 드려보고 싶고요. 간단하게 또 카드를 뽑아보고 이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이제 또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확실하게도 연락은 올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끝끝내 화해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뭔가 노력하는 것 대비해 보상을 받는 느낌이긴 하지만 이게 조금은 그 사람 위주이지 않을까, 저는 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 사람이 좀 병 주고 약 주고 이런 걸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얘기하실 때도 그 사람이 사람 자체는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을 또 하실 수도 있겠죠. 저한테는 잘하는 사람이에요. 저한테는 친절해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그래도 감정적인 부분들이 드러나는 카드들이 있고 잘해주는 부분들도 있지만 결국 병 주고 약 주고 이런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답은 오고 연락은 오지만 결국 자기 감정에 솔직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연락 내용 자체도 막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뭐 애정, 사랑 이런 게 드러나는 부분이기보다도 좀 뭐 톡 쏘아붙이는 듯한 쏘아붙이는 좀 그런 느낌으로 연락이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런 이제 에이트 펜타클이 나와 있는 걸 보니까 관계도 끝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식스 컵이라는 것도 그렇고요. 이 사람과 관계가 단절되고 끝날 거라고 보이지는 않는데 앞에 나왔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좀 이 사람을 뭐 무조건 다시 만나야지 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깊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좀 쉽게 이 사람을 또 받아들이거나 혹은 또 세상에 이 사람밖에 없어 이렇게 너무 또 한 길만 외길만 바라볼 게 아니라 이 사람과 만나는 게 정작 나에게 행복을 주는 것이 맞는지, 또 이 사람에게서 답이 왔을 때 뭔가 이렇게 좋지 않은 내용으로 왔는데 그런 거라도 그냥 뭐 연락이 왔다라는 것 자체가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그냥 희망 회로를 좀 돌리려고 하는 건 아닌지 좀 냉정하게 판단 한번 해보시는 게 여러분들 행복한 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좀 더 행복했으면 좋겠고 그런 또 길을 제시해 주는 리딩을 저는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판단과 결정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나오는 내용상으로는 그 사람이 뭔가 좀 자기는 숨기면서 조금 자기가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부분들의 내용, 그런 연락들이 해올 거라는 느낌이라 그런 것들이 좀 여러분들에게는 힘든 부분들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많이 되어서 많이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내용대로는 뭐 답장 없는 그 사람 답 해올까? 제가 볼 땐 답은 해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이 뭔가 이게 기분 좋은 내용은 아닐 수도 있겠다 라는 게 좀 보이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 분들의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연락해오고 화해할 거라고 보입니다. 여기 나오는 3컵이 있고요. 다만 이제 답이 오는데 또 화해도 하는데 또 싸우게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걱정이 좀 많이 되는데요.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3 소드라는 카드고요. 서로가 지금 받은 상처와 피곤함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런 피곤함과 상처 속에서 다음에 나오는 3컵처럼 화해를 하게 될 거고 풀게 될 거라고 보입니다. 이 사람도 지금 힘든 부분들이 있고 여러분들도 이 연락을 기다리는 게 힘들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뭐 여러분들이 연락을 받은 거에서도 좀 힘든 감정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죠. 내가 어떻게 연락하지? 내가 어떻게 답장하지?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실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데, 두 번째 나오는 카드인 이런 이제 또 3컵이라는 카드가 그래도 이 사람이 답을 해오고 그 답 내용 자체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좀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풀자, 좀 편하게 지내자, 화해하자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렇게 페이지 소드라는 카드고요. 이게 조금 실수, 삐끗 이런 의미입니다. 좀 감정, 자존심 싸움 이런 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사람이 어느 정도 뭐 답을 받아들이면서 또 화해를 하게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결국엔 또 감정 싸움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염두를 하고 조심을 해야 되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또 답이 온다라고 했는데 어떤 내용일까라고 한다라면 확실하게도 좀 화해하자, 풀자, 좀 뭔가 우리가 좀 이랬다 저랬다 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아직까지는 좀 서로를 생각하고 이해하자, 좀 이런 부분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연락이, 그런 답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불안한 카드는 아무래도 이 카드 한 장입니다. 페이지 소드가 갈팡질팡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좀 번복하는 그런 느낌들도 있죠. 뭐 이 사람이 먼저 연락하고 또 답은 해왔는데 또 연락이 잘 이어지지 않아요. 이런 경우들이 또 생길 수 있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좀 위태위태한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느낌이 강하니까 이 사람에게서 답이 오는 걸 떠나서 두 사람의 관계가 좀 더 안정적으로 흘러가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히 또 카드를 뽑아보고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이제 두 장의 카드를 또 보니까 여러분들과 그 사람의 관계라는 것은 앞으로도 좀 잘 이루어질 가능성은 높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다시 재회는 할 것 같고 답은 올 것 같고 이 사람도 뭐 여러분들을 만나러 온다라고 표현되는 전차 카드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의 관계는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고 확실하게도 이어질 흐름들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전차라는 카드는 또 만나러 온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좀 이 사람에게 뭐 다시 만나기 위해서 뭐 연락을 하고 노력한 것만큼 그 사람도 뭔가 해주는 것이 있을 거라고는 보입니다. 근데 이것도 다소 감정적인 카드기도 하고요. 변수가 따른다. 앞에 나왔던 것처럼 같이 보면 좀 불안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관계적으로 조금 이렇게 줄타기 같은 느낌이 화해하고 나서는 살짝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또 지팡이 4번이라는 카드가 나온 걸 보니까 결국에는 그래도 뭐 좋은 만남을 해가고 위태하고 불안하긴 하더라도 그럼에도 우리의 또 관계는 끊어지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뭐 답이 올까라고 보더라도 이 나머지 뽑아본 이 두 장의 카드에서도 답이 오고 그 사람이 다가오고 그리고 우리는 또 발전된다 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좀 답장이 없었더라도 답이 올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시기라는 것도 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이 4번 분들은 좀 연락 답이 좀 빠른 시일에 올 수 있다. 답장이 좀 빨리 올 것 같다. 저는 좀 이런 느낌으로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이 답, 그 사람의 또 대답 이런 거 좀 생각보다 빨리 얻을 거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또 나오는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들은 흐름이 전체적으로 나빠 보이지는 않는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좀 흐름이 나쁘진 않은데 답이 좀 명확하진 않을 수 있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킹 소드고요. 이 사람이 좀 마음이 변치 않는다, 제자리에 앉아있다 이런 느낌이라 이 사람이 당장은 뭔가 나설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이 오더라도 좀 늦지 않을까 싶고, 컵 4번이 보면 차단의 의미가 돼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5번 분들 중에는 그 사람이 저를 차단한 것 같아요. 카톡이나 전화 차단한 것 같아요. 읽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달리고 있는 카드가 나왔는데 그럼에도 이 사람은 지켜보는 느낌이에요. 그냥 애써 다 무시했다, 안 받아들인다 이런 거기보다는 그냥 조금 뭐 무시하고 있다, 신경을 쓰고 있지만 안 보려고 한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니까 아무래도 뭐 답은 해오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들이 많이 보이긴 하는데 그 내용 자체가 좋지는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이 사람은 고집이 있습니다. 고집이 있고 꺾지 않으려고 하는 자기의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뭐 잘못을 만약에 했다라고 했을 때는 이 사람이 생각할 때는 너가 이런저런 부분들의 잘못들이 안 바뀔 걸 알기 때문에 나는 너를 받아주기 어려워, 이런 내용으로 연락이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뭐 이 사람과 다시 만나기 위해서라면 뭔가 다짐, 약속 이런 게 좀 많이 중요할 거라고 보입니다. 약속을 어기지 않는 게 중요하고 여러분들도 다짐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인 이런 이제 Seven Wands라는 카드를 또 보니까 여러분들이 보낸 그런 연락과 이런 뭐 답을 바라는 그런 또 소식들이 이 사람은 아예 뭐 신경을 안 쓰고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신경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연락을 또 받을 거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이것도 이제 연락을 해올 것이다 이런 얘기도 좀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이 사람이 조금 까탈스러운 부분들은 있어요. 까탈스럽고 까다롭고 고집도 있고 여러분들이 이 사람에게 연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신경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괜히 뭐 자존심을 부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좀 쓸데없는 자존심, 또 쓸데없는 기싸움 이런 걸 좀 혼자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도 보이는 느낌이라 답이 좀 늦기는 하고 내용이 좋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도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낸 것에 대한 답이 돌아오기는 할 거다. 답은 해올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간단하게 카드 뽑아보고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나오는 걸 보면 의외로 좀 나쁘진 않은 카드도 있어요. 심판 카드가 나와서 재회가 되지 않을까. 서로가 좀 약속을 하게 될 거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약속하게 되고 서로가 좀 이해하게 되고 어느 정도 좀 다짐하게 되고 좀 조율을 하게 되면서 재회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이제 답이 올 거라 이런 말을 좀 하는 부분이니까 답장은 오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또 드리게 되고요. 퀸 완즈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함께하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고 관계적으로는 이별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내용상 좀 부정적이라고 했잖아요. 이 사람도 좀 자존심 부리고 있고 신경을 쓰는데 괜히 뭔가 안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제일 좋은 건 이 사람의 기를 꺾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조금 잡아먹어야, 여러분들이 갑이 되어야 이 관계는 좀 더 안정적일 거라고 보이고 서로가 좀 스트레스가 없을 거라고 보여요. 근데 이 사람이 좀 갑의 행세를 하고 있는 느낌들이 좀 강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좀 내가 능력적으로는 좀 뛰어난데 이 사람을 맞춰주고 따라가줘야 되고 이런 불편함이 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앞으로 또 맞춰가야 되는 일들이 있을 것이고 재회가 될 거라고도 보이는 것만큼 서로가 좀 더 그런 이제 힘을 주는 방향에 대한 조절, 한 사람이 모든 그런 권력과 힘을 다 가지는 게 별로 좋지는 않아요. 나눠 가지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 오늘 주제대로도 답장 없는 그 사람 답을 해올까? 제가 볼 땐 답을 해올 것 같습니다. 근데 애써 좀 이렇게 밀어내거나 차단하는 이런 느낌들이 보이기도 하고, 답을 해올 것 같은데 그 답의 내용이 조금은 좀 여러분들의 요구를 하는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너가 이렇게 저렇게 좀 변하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좀 받아들이기 어렵다. 뭐 어떻게 생각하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런 뭔가 추궁하듯 또 혹은 뭐 요구하는 그런 느낌으로의 연락, 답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5가지의 선택지를 보면 또 답이 없는 그 사람 대답해올까라는 부분 보게 되었는데요. 대답을 잘 해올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전체적으로 좀 그런 내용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기대해 보셨으면 좋겠고, 좋은 또 소식 연락 올 거라고 생각하시고 만족스러운 정답 또 이 타로 리딩에서 얻어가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타로가 또 여러분들 기다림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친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